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 사월 십이일로 예정되어 있는 사월 업데이트 노트, 업데이트 패치 내용 나와가지고 소개드립니다. 조금 쓴소리 하겠습니다. 모티프 분들, 어, 이득계 프로듀서님 쓴소리 하겠습니다. 사월 업데이트 노트를 토요일 영영 시 이십이 분에 올려주시면 어떡합니까? 예. 우리 그동안 룰이 있었잖아요. 여러분들도 룰이 있었잖아요. 금요일 퇴근하기 전에, 아니 퇴근할 때 올리고 간다. 수정을 뭐 열 시에 하더라도 뭐 올리고 간다는 룰이 있었잖아요, 그동안. 이건 룰을 깨신 거는 모티프 분들이, 어, 잘못하신 겁니다. 사과, 사과의 의미로 빨리 다이아 넣어주십시오. 여튼 저 어제 뭐 목과지게 기다리다가 영영 시 이십이 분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정, 정기점검 시 변경된, 변-, 반영될 내용 소개드립니다. 찬드비비. 찬드비비가 일, 어, 일단 이뻐요. 예. 이쁩니다. 어제 모티프가 만들어낸 여제동들만 만들어낸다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철, 살짝 이제 그, 그, 그 식을 했는데, 비판했는데, 어, 또 찬드비비 와꾸를 보니까 이쁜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여제독들 카와이한 또 오월에 그 아마이 사키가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때도 바로 풀 구매, 나오자마자 구매 확정. 네. <laughs> 구매 확정. 아, 그리고 요번에 선박 외형을 주네요. 회고록 보상으로 선박 외형, 로마의 불, 달의 칼날 뭐 이런 걸 주고, 어, 교역상이고, 그죠? 교역상이고, 직업은 비자푸르 협정이고, 딱히 근데 뭐 좋아 보이진 않아요. 향신료 거래 전문, 뭐 미술품 거래 전문, 딱히 뭐 좋아 보이진 않는다. 백병 공격력 강화, 백병 공격력 강화는 있네요. 요, 이러면 백병 공격력 강화도 칠 렙 되죠? 요런 캐릭터로 갑니다. 요 캐릭터는 성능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뭐 제독이 다들 S 플러스, 뭐 에스에스급이니까 뭐 성능적으로는 스탯 자체는 좋겠죠. 그렇지만은 뭐 직업 효과라든지 그런 쪽보다는 어쨌든 뭐 연대기 그리고 제독으로서의 그 전문 기술 요런 거로 좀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백병 공격력 강화가 이 캐릭터로 칠 레벨이 된다는 점은 좀 의미심장하네요. 음. 연대기에서 바솔로뮤 버-, 로버츠가 나옵니다. 요분도 굉장히 유명한 해적이죠. 굉장히 유명한 해적이고, 연대기 완료 후에 그래 이 찬드비비랑 엮이는 그런 스토리가 있는 것 같아요. 가스팔 신트라를 윙크하고 있는, 와, 개 패고 싶다, 그죠?
잘생기긴 했는데 윙크하고 있는 가스팔 신트라가 약간 그 부관인 것 같고, 아이마타 코뚜리 하셨나요? 코에 여드름 나신 것 같은데 요 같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파 팔십오, 돌파 사십, 쇄빙 사십. 그리고 시나리오로 획득할 수 있는 인도 전통의 춤이라는 감정 표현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감정 표현도 이런 것도 재밌는 부분이네요. 얘는 A급, 얘는 B급인가 보다. 이런 걸 준다고 하고 이런 걸 준다고 합니다. 로마의 불, 요게 좀 특이한 부분이죠. 그리고 요 번째로 또 나오는 게 그 크리스토팔 콜론, 콜럼버스. 콜럼버스가 이제 항해사로 나오면 대항해 시대의 근본 맨들 다 나왔다, 그죠? 마젤란 나오고 콜럼버스 나오고 바스코 다가마 나오고, 그죠? 에르난 코르테스나 그런 피사로 같은 정복자들만 나오면 이제 거의 다 나오는 거죠. 어, 야, 이 캐릭터는 이거 하나로 우리 에스파냐 국복 차오른다, 그죠? 그동안 에스파냐 분들의 서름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토팔 콜론, 콜럼버스와 함께 어, 신대륙을 개척하면서 우리 해봅시다. 에스파냐 오렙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뭐 나오는 것은 이렇게 있고요. 근데 항해사 효과나 뭐 직업 효과는 그렇게 뭐 끌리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딱히 제가 읽어봤는데 뭐 좋아 보이는 거 없고, 이 게임의 진귀한 탐험을 좀 value를 높게 치고 있나 싶을 정도로 음, 진귀한 탐험을 좀 밀어주고 있긴 합니다. 아, 신비학 캐릭터는 신비학도 파견 버전면 또 파견맨으로 파견 에이스로 될까요? 근데 에스파냐어가 있어가지고 봉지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능도, 그러네, 능도 있네요. 능도. 능도. 능도디면 뭐 모험 항해사들 다 했죠. 고, 어, 요런 캐릭터고. <laughs> 후안 폰세데레온. 폰세데레온은 이제 생명의 샘의 그 주인공이죠. 어, 고고학자고, 쭉 내려보면 이 캐릭터도 딱히 <laughs> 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박물학 특화고, 어, 우리 그, 요 레, 폰세데레온의 친구라고 얘기하는 바스코 누네즈 데 발보아도 박물학 특화인 거 보면은, 어, 바스코 누네즈 데 발보아랑 거의 비슷하다. 아, 광역충파가 가지고 있고, 어, 발보아 형이다. 생명의 샘이라고, 그 뭐, 플로리다에 뭔가 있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요 후안 폰세 데 레온과 연관이 있는 그, 이, 그게 있어요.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게장 수영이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디에고 데 아라나, 교역상이고 주류상. 야, 요분은 뭐 대항시대가 아니라 그 저기 저기 뭐냐 미국 그 어 마피아들 그런 느낌이죠. <laughs> 밀주파는 뭐 그런 느낌이죠. 어, 그런 느낌이고, 주류 전문 우대 둘 다 가지고 있네요. 출파할 때 좋다. 딱히 다른 건 없다. 후안 데라코사는 원작에 있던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아네스 핀손, 뭐 이런 캐릭터도 있는데 딱히 지금, 지금 그래서 제일 의미가 있는 거는 어, 크리스토발 폴, 콜론의 역사적 가치. 대항해시대 오리진을 할 때 대항해시대라는 그 시대가 마음에 이제 그 가슴에 와닿는 분들, 크리스토발 콜론. 아, 크리스토발 콜론이 뭐길래 콜론 나는 모르는데 콜럼버스입니다. 콜럼버스. 콜럼버스라고 하면 아시겠죠? 아, 콜럼버스. 그래, 그게 크리스토발 콜론입니다. 마게, 마가이네스라고는 모르잖아요. 마젤란, 아, 마젤란 이런, 이런 정도 느낌. 음. 그래서 에스파냐 오렙의 어, 요 게장수영의 친구 푸안 폰세데 레온 이렇게 있다는 점 확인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아따 맞네요. 그리고 이번에 신규 토벌로 토마스 튜가 나옵니다. 토마스 튜가 나오고 고아에서 나옵니다. 고아에서 육십 레벨 이상이 되어야지 도전할 수 있네요. 고아에서 나오고 어, 토벌은 많이 해봤으니까 이런 내용들 아실 거고, 적의 화공선을 역 이용하면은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기믹이 있다고 합니다. 어, 요거는 좀 가봐야 안다, 그죠? 가봐야 안다. 토마스 튜. 스튜가 아니에요. 토, 토마토 스튜가 아닙니다. 토마토 스튜가 아니라 토마스 튜입니다. 예. 토마토 스튜가 아니라는 점. 가봐야 안다. 그 화공선을 역이용해가지고 뭐 하는 보고라고 하는데 가서 보자 한번. 아, 그리고 제가 또 배가 준비가 독, 독수리 배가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뭐 좀 부담스럽긴 한데, 음, 프린스 빌럼으로 한번 비벼볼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교역 관세 개선 요, 요게 된다는데 이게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관세를 더 뜨겠다는 건가요? 그런 부분이고, 조안 페레로 연대기의 로코의 첫사랑 의뢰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로코의 첫사랑 별로 궁금하지 않은데 <laughs> 어, 별로 <laughs> 궁금하지 않긴 하거든요. 근데 그런 우리가 조안, 레온 페레로 연대기 하면서 항상 얘기했던 게 어, 카를로타랑 또 뭐, 뭐 카를로타 이제 뭐 루치아의 어머니가 누구인가 아버지가 누구인가 그런 거를 계속 얘기했었는데 로코가 그 협의를 벗을 수 있을 것인가, 그거 한번 볼만한 부분인 것 같네요. 근데 로코는 그 레온 페레로 연대기 시점에서 이미 결혼해간 처자식이 있습니다. 허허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대항해시대 파이브에 니나라고 그 로코의 손녀딸이 나옵니다. 카를로타랑 엮이진 않을 것 같은데 하여튼 근본 캐릭터 로코 알켈렙의 알렌켈의 그 첫사랑이 어떤 분이실지 봤으면 합니다. 그리고 뭐 이런 의뢰도 있다고 하고, 항해사 장비 추가된다고 하고, 어, 이런 거 있다고 하고, 상해 합생, 합성. 요게 중요하다면 중요한 컨텐츠인데, 음, A급 부품을 합성해서 A급 부품은 없습니다. A급 부품을 합성해서 S급 없는 게 아니에요. <laughs> A급 부품을 합성해서 A급. 그러니까 안 쓰는 A급을 갈아가지고 A급 다른 거를 넣는 거죠. 대성공이 뜨면 이런 S급이 뜰 확률이 있고, 그리고 요것도 약간 시간제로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뭐 우리 건조하는 것처럼 개조하는 것처럼 그렇게 약간 시간 가챠 형태로 될 것 같고, 안 쓰는 걸 넣어가지고 뭐 시간 가챠 돌리는 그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 B급을 넣어가지고 A급 바꿀 수 있고 뭐 그런 개념. 이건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다? 나와야 한다. 모른다. 확률이 뭔지도 모르고, 여기서는 뭔가 S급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했는데, 봐봐요. 부품을 합성했는데 왜 장비가 나옵니까? 개짜증나게. <laughs> 그래서 이상하죠. 어제 보면서 이거 뭐지? 라고 생각했던 게, 부품 합성했는데 왜 장비가 나옵니까? 장비 합성, 부품 합성이 따로 있는데, 이게 대, 이 칼모양의 대포겠죠? 칼모양의 선수상이 있죠? 제가 모르는 거겠죠? 어, 칼모양의 선수상 혹은 제가 모르는 뭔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품을 넣어서 부품이 나와야죠. 그게 뭐 정의 아니겠습니까? 부품을 넣었는데 장비가 나오면 그거는 뭐 선 넘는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 통발이 하나 더 늘어났다. 지금 파견하는 것처럼 부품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뭐 하루에 까먹는 재미, 그런 통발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계속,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어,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수령할 수 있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러고 뭐 이런 게 나온다는데, 일단은 어, 이번 패치 한 줄로 요약하면은 쉬어가는 타임이다. 사월 십이일 업-, 정기 점검은 쉬어가는 타임입니다. 물론 열심히 하셨어요. 열심히 하셨고 매번 나오는 것들 마-, 열심히 잘 만드셨고, 이제 그 근데 우리 유저들 입장에서는 이건 이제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음, 이 정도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매, 매일 이제 연대기 나오고 뭐 항해사 나오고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인 거고 매일 당연히 내야 되는 거고, 거의 플러스 알파라는 걸 기대하고 있고, 특히 상해 컨텐츠, 이제 소셜적인 그런 커뮤니티 컨-, 컨텐츠들 좀 기대하고 있는 반대, 뭐 그동안 열심히 달려왔으니까 뭐 한 주 정도, 한 달 정도는 쉬어갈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하긴 하지만은, 어, 어, 또 많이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것도 있나요? 그 뭐 밸런스 패치, 뭐 철벽, 건조 보상, 팔십 렙 해제, 가치 상향. 이런 거 한마디로 정리드리겠습니다. 나와봐야 안다. <laughs> 나와봐야 안다. 모른다. 이걸로도 모른다. 씨발 얼마나 올렸는지도 모르고 뭐 이걸로 뭐 그 새로운 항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 근데 뭐 쌉다구리 하고 많이 올리는 거 보면은 뭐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이것도 근데 잘 모르겠어요. 재료를 뭐 한 곳에서 한 개씩 이제 배정을 한다는 건데. 음. 이 부품 같은 거는 원래 랜덤으로 이렇게 돌아갔던 것 같고, 어, 이거는, 이거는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육지탐험 도는 사람이 있나요? <laughs> 이제 와서? 육지탐험 돌지 말라고 지들이 저 파견 만들어 놓고 육지탐험을 뭐 어떻게 한다는 거죠? 버프를 해주는 건가? 육지 착륙 가능 거리. 그리고 티크, 호두나무, 흑단나무 살 수 있는 곳들이 생겼네요. 흑단나무 나, 생겨, 사는 것도 생겨가지고 요것도 뭐 구매해가지고 수급을 할 수 있는지 그건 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매 특권, 성장 특권이 종료된다. 요거는 이제 그 캐리티비 <laughs> 다계정 저거 팔이 그거를 뭐 조지는 것 같네요. 여튼 요렇게 정리해봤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쉬어가는 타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월 업데이트 쉬어가는 타임이고, 뭐 의미가 있다면은 저는 찬드 비비는 누군지 잘 모르겠고 이제 어 우리 크리스토팔 콜론, 콜럼버스와 함께 탐험을 할 수 있다는 점. 근데 너무 뱀파이어 같이 생기긴 했어요. <laughs> 너무 악당 같이 생기긴 했는데 어, 콜럼버스와 함께 항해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좀 마음에 드네요. 에스파냐 오렙이기도 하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황산갈매기였습니다.